경미한 교통사고 치료받아야 할까요?
교통사고 살짝 다쳤는데 괜찮을까요?
교통사고 후유증은 치료를 다 받고 난 뒤에도 욱신거리거나 통증 등의 증상이 남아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큰 골절이나 외상을 입은 후에 자주 볼 수 있지만 경미한 교통사고일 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교통사고 후유증은 잘 관리하지 않으면 평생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인해 고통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교통사고 별로 아프진 않은데 바로 치료받아야 하나요?
교통사고 후유증은 보통 교통사고 당시보다 시간이 흐른 뒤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엔 증상이 미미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증상이 미미하다고 방치하시고 치료를 하지 않으시면 이후 증상이 더욱 악화되고 심해질 뿐만 아니라 치료 시기가 늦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 초기 치료 왜 중요하나요?
어혈은 인체 내의 원활한 혈액순환을 방해함으로써 무릎 통증 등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어혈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손상 부위에 만성통증을 만들 뿐 아니라 다른 부위의 새로운 통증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맑은샘 한의원에서는 이렇게 치료합니다. 추나, 약침, 침, 부항, 한약 등을 자동차 보험을 이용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